나는 아직도 꿈에 만원 버스를 탄다. 석정희. 산모롱일 돌아가면 거기 우리 마을 내 집이 그곳에 있었네. 닭 회치는 소리에 날이 밝으면 개 짖는 소리에 송아지가 화답하고 밥 짓는 연기가 산 허리를 두르면 바람도 잠 깨어 골목 휘돌아 가던 곳, 그림같이 정답던 고향이 그곳에 있었네. 한 달에 한 번 어머니 따라 나선 장날, 우시장 옆 골목 포장친 장국 밥집, 발가락 나온 신발 신고 멈춰서던 신발 가게, 아직도 눈에 선하게 보이는 고향, 사방으로 흩어진 그 이웃 형제들, 이제 그곳에 모여 그 고향을 다시 그리네. 가난의 서름을 안고 새 꿈 찾아 떠나온 고향, 큰 바다 건너와 내린 불이 이제 막 꽃봉오리를 지어가는데 옆구리에서 나던 양은 도시락 김치 냄새가 나를 이렇게 옛 고향을 그립게 하고, 아직도 나는 밤마다 꿈속에서 만원 버스 속에 그 그리운 얼굴들을 그리워하게 하네.